병력 청취, 이학적 검사, 그다음에 피검사, 엑스레이 이렇게 네 가지. 제일 중요한 건 병력 청취죠. 허리가 아프다고 오셨을 때 다 그게 강직성 척추염은 아니잖아요. 염증성 요통인지 아닌지를 아는 거. 젊은 나이에 통증이 발생을 했고 운동을 하면 호전이 되고 운동을 안 하고 부동 자세를 취하면 통증이 더 악화가 되는 것들이 있으면서 이제 기타 다른 여러 가지 뭐 피부에 염증이 있다든지 포도막염이 있다든지 뭐 장염이 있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는지 없는지를 조사하는 병력 청취를 먼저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의심이 된다 그러면 이제 신체 검진을 들어가서 척추의 가동 범위를 이제 검사를 하시게 되거든요. 그래서 환자의 이렇게 두 점을 찍어 놓고 허리를 앞으로 구십 도 이렇게 숙이게 했을 때 정상인은 오 센티미터 이상 늘어나게 되거든요. 근데 척추관절염이 있는 환자분들은 뻣뻣해서 늘어나지질 않아서 오 센티미터 미만으로 이제 줄어들어 있거나, 엑스레이를 찍어서 이제 천장골에 염증이 있으면 강직성 척추염,